직장을 언제 그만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일상이 백수입니다. 경력이 단절이 됐고 회사에 면접 보러 가는 것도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무지 한심한가요?
왜 계획 없이 회사를 그만뒀는가? 왜 그동안 자기 개발을 하려 하지 않았는가? 왜 부모에게 의존하려 했는가? 다음에 회사를 다닐 경우 참고 견뎌라 등등의 말들은 하지 않으려 한다. 대신 이렇게는 말하고 싶다. 어차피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둔 지 오래됐다. 그러면 회사를 그만둔 것은 백수의 의미가 아니라는 생각으로 바꿔보자. 자신의 이력서를 기업에 내왔던 심리적인 관습을 바꿔 이력서를 정성껏 써서 자신에게 내보자. 생각의 전환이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레 백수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았던 거다. 나의 마인드가 타자 의존적인 경제 마인드에서 독립적인 경제 마인드로 바꿀 수 있는 계기가 이렇게나마 자발적으로 놓인다. 스튜디오를 차고에 만들어 시작했던 월트 디즈니. 작지만 힘있는 시민단체나 연구소. 이들은 자신에게 이력서를 제출한 사람들이다. 권위도 여러 종류가 있다.